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곤입니다. 자, 오늘 사곤 유튜브에서 보여드릴 것은 바로 바로 자, 제가 유튜브 이름을 바꾸는 법을 지금 바로 첫 번째 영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어, 자신의 채널을 만듭니다. 이렇게 채널을 만들었죠. 그 다음 설정 이 아닌 이쪽에 이 설정 표시, 톱니바퀴 표시를 눌러주시면 채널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름, 설명, 그 다음 개인정보 보호 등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름 쪽에 있는 연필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름, 이랑 성이 나오는데요. 어, 성은 뒤쪽에 나갈 것이고, 어, 근데 솔직히 말해보면 성이 앞쪽으로 가요. 성이 앞쪽으로 가서 저는 지금 유튜브 사곤인데 성이 앞쪽으로 가서 사곤 유튜브가 됐습니다. 와우. 자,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뭐 설명 이런 것을 쓰면은요, 뭐 이런 식이 됩니다. 이렇게 밑에 다 뜨죠? 이런 식으로 변하고요. 뭐 이런 거는 자기가 알아서, 어, 알아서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요. 자, 그러면 전 이만 뿅.